이제 오늘은 우리 그리스도인과 지혜 시리즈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는데요. 함께 복을 누리는 지혜가 어디에 있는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에 복을 누리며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마치 저주라도 받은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 또한 있습니다. 형편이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난 지지리도 복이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나, 또 반면에 얼핏 이렇게 금방 보아도 누릴 것 다 가지고 있는데 다른 사람에게 욕을 얻어먹고 사는 사람들 있어요. 이 두 종류 모두 다 복을 누리는 사람이라 말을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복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1세기 로마 제국 이 지배하에 여러 도시에서 흩어져 살고 있었던 성도들, 이들은 말이죠, 예수 믿는다라고 하는 그 사실 때문에 조롱당하고 부당하게 취급을 당했습니다. 이제 대대적으로 조직적으로 이 불같은 시련이 더 이들에게 닥쳐질 이 상황이 전개해 오고 있는 이와 같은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베드로를 통해서 어떻게 함께 복을 누려갈 수 있을 것인가 대한 준비시키는 편지를 썼다 해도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함께 복을 누릴 수 있는 지혜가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본문의 8절에 이렇게 시작을 하죠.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마음에 대해서 표현해 가고 있습니다. 최상의 마음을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최상의 마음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흔히 세상 만사 마음먹기에 달렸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베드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놓지 말아야 할 이 마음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해 가고 있어요. 오늘 이 본문을 미국에 자꾸 왔습니다만은 이 워런 위어스비라고 하는 목사님이 이 주의를 하면서 이런 흥미있는 예를 성도의 예를 들었어요. 이 성도는 아주 위험한 정말 serious한 수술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병원에 입원을 했죠. 근데 수술 바로 직전에 간호사가 들어왔습니다. 차트를 이렇게 보면서 아, 선생님은 지금 최악의 수술을 준비하고 있네요. 이렇게 말을 하자 이 말을 듣자마자 이 성도는 빙긋이 웃으면서 간호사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최상의 수술을 준비해 가고 있지요. 저는 크리스찬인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셨지요. 이렇게 간호사에게 말을 하자 간호사는 굉장히 미안한 마음으로 표정을 지으면서 병실을 나갔다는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베드로는 1세기 크리스찬을, 1세기 그리스도인들을 의도적으로 골라내어서 부당하게 취급하고 또 핍박을 하는 이와 같은 상황에서 준비하는 방식이 어떤 방식이었습니까? 비밀 결사대를 조직해서 작전을 짜서 물리치려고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이 극단적인 이 이슬람 무리인 이 탈레반처럼 나라를 정복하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와 같은 준비는 더욱더 아니었습니다. 불같은 시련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근데 최상의 준비 무엇으로 시키고 있습니까? 최상의 마음을, 최상의 사랑하는 마음을 그야말로 낙관적인 준비, 함께 복을 누릴 자세에 대해서 이 베드로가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8절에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이라고 하는 것은 마침내 이런 의미인데, 정확하게 의미해서 이 모든 것을 요약하면 불같은 시련이 우리에게 오고 있는데 이와 같은 상황 가운데서 모든 것 우리가 집중해야 할, 요약해서 말하면 이런 의미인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 어떤 관계에서도 마음을 같이 하라. 조화로운 마음을 같이 가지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동정하라 그랬어요. 이 동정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속 깊은, 원어의 의미는 창자 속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깊은 이해를 하는 그와 같은 마음이 이 동정이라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형제를 사랑하며 그랬죠. 별다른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근데 이 주석학자들은 여기 형제를 사랑하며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형제끼리의 형제의 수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임한 형제 자매, 은혜를 입은 형제 자매끼리 마음을 나누듯 로마 제국 관료들이 부당하게 취급을 하던 핍박을 하던 그와 같은 수준의 차원에서 지금 말씀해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살다 보면 같은 때, 같은 공간, 같은 공동체에 있는데 마음이 다르다, 생각이 다르다, 그 정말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근데 바로 이때 서로 함께 복을 누릴 지혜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마음을 같이 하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먹는 것입니다. 내가 이해하기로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세 가지 영적 수준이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선을 악으로 갚는 수준입니다. 이것은 악한 수준, 사탄의 수준입니다. 그런데 선을 선으로 갚고 또 악을 악으로 갚는, 이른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것은 보통 사람들의 수준이라 인간의 수준입니다. 그런데 세 번째로는 이 악을 선으로 갚는 수준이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신성한 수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그리스도인이 누려가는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베드로는 이 밖으로는 대대적으로 그리스도를 핍박한다는 소식이 또 들려오고 들려오고 어려움을 당한다라고 하는 소식이 들려올 뿐만 아니라 이들 여러 도시에서 섬기는 이 교회 공동체 내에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갈등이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선택해야 할 마음의 준비, 마음의 수준을 우리에게 말씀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곁에, 아니 우리 안팎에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해 하고 침투하는 원수들이 있습니다. 사람일 수 있습니다. 악한 정치 시스템일 수 있을 것입니다. 질병일 수 있고 COVID-19 때문에 당하는 이 락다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모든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함께 복을 누릴 지혜가 무엇입니까? 이미 베드로가 말씀을 했는데 이 마음을 먹는 것은 누가 해야만 합니까? 나 스스로, 나 자신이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불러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생명이냐 사망이냐, 복이냐 저주냐, 너희들이 선택하라라고 하는 말씀인데 그것이 신명기 30장 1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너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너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 무슨 말씀입니까? 생명과 이 복을 선택하는 그 사람이 누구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가 나 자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개인주의, 이기주의 문화에 극을 달리는 이 세상 가운데, 아니 그것이 마치 진리인 것처럼 느끼면서 살아가고 있는 이 형편에 사실 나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의도적으로 괴롭히는 정치 시스템이든지 사람이든지 이런 사람들에게 마음을 같이 하고 조화로운 마음을 갖고 동정을 하고 사랑을 한다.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말씀이죠. 정말 현실적이지 않은 말씀처럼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구약의 하나님, 아니 베드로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은 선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생명, 복, 이미 내가 너희에게 다 주었다. 그런데 생명을 선택하느냐, 저주를, 사망을 선택하느냐, 복을 선택하느냐, 저주를 선택하느냐, 그건 너희 몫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 모든 사람이 함께 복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생명과 복을 선택하면 나 자신은 물론 나의 가정, 우리의 자녀뿐만 아니라 이웃까지 복을 누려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복을 함께 누려갈 수 있는 지혜가 무엇입니까? 살아있는 동안 복을 빌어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 가야만 할 것입니다. 말씀해 보실까요? 다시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드로는 실제적인 권면을 구체적으로, 다시 말해서 내가 함께 생명을 선택하고 복을 누리는 그 선택을 한 지혜로운 성도가 실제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는 거예요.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렇게 말씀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당하게 나를 교묘하게 취급하는 사람들, 나를 힘들게 하는 이 교회 안팎의 교회 공동체 내 사람들과 함께 복을 누리는 구체적인 방법, 구체적으로 말씀해 가고 있는데 마지막 부분에 보니까 복을 빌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복을 빌라라고 하는 의미가 무슨 의미입니까? 여러분, 입으로 복된 말을 표현한다는 것입니다. 축복하는 언어를 사용한다라고 하는 그와 같은 의미입니다. 누가 내게 부당한 처사를 하고 정말 열받게 하는 일들을 하더라도 그 순간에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라고 하는 것은 이런 의미입니다. 배우자가 사고를 치고 자녀가 사고를 치고 화를 나게 하는 상황을 딱 만날 바로 그때에 내가 정말 못 살아 못 살아, 이건 복을 빌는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괜찮아. 이렇게 그럴 수도 있지. 힘내.
우리 실수할 수 있어. 다시 하면 돼. 걱정 마세요. 여러분, 이런 말을 하는 것이 뭐예요? 도리어 복을 빌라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이럴 때 나 자신도 힘을 얻고 이 말을 듣는 가족, 다른 사람도 위로를 얻고 복을 얻고 용기를 얻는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구약의 민수기 6장에 제사장의 축복이 나오죠. 제가 예배를 마치고 종종 축복 선언을 하는 본문이 바로 이 본문인데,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친히 모세를 불러서 대제사장이었던 아론과 그의 후손들에게 복을 빌 것을 명문화해서 명령을 합니다. 그 내용이 이것입니다. 민수기 6장 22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 다음에요, 27절에 이렇게 말씀해 가고 있어요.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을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놀라운 말씀이에요. 제사장이, 레위 지파인이 제사장이 백성들 앞에서 이 축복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알다시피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실은 이런 이 복된 말을 들어야 할 사람들, 그런 수준의 그런 형편에 있는 사람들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아시잖아요. 시내산에서 모세가 계명을 받고 있는데 밑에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우상을 섬기고 모세를 반역해 가고, 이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행군을 계속해 가는 데 있어서도 온갖 모세에 대해서 아론에 대해서 험한 말을 하면서 그야말로 하나님을 반역하고 거역했던 어리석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준을 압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특별히 모세를 불러서 이 아론과 제사장들에게 백성을 축복하라고 아예 명령하십니다. 명문화시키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여기에 담겨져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아론과 제사장들에게 이 축복의 말을 명령하십니다.
하신 것은 여러분 하나의 의식이 아닙니다. 형식이 아닙니다. 예배 딱 마치고 나는데 축도할 때 선언한 그와 같은 말씀이기도 하지만 하나의 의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고 하나님께서 이 축복의 말을 할 때 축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의도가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축복의 언어, 축복을 선언할 그때에 하나님께서 내가 그들에게, 그 축복의 말을 듣는 그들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축복의 말을, 아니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오히려 도리어 복을 비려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런 의미에 있어서 이 축복하는 말 자체가 복이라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축복을 할 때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언제 이 축복의 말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 성경의 신약에 보면 예수님께 향유를, 기름을 부은 두 사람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여러분 알다시피 마리아입니다. 또 한 사람은 니고데모입니다. 마리아는 향유, 옥합, 한 기름 한 병을 부었습니다. 근데 이 니고데모는 한 말, 정확히 보면 75파운드라고 하면 34kg나 되는 <laughs> 기름이에요. 그걸 말로 부었어요. 근데 한 사람은 한 병 부었고 한 사람은 한 말로 부었는데, 여러분 대부분 사람은 마리아를 기억하지 기름 부은 사람, 니고데모를 잘 기억하지는 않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미국의 피터 M. 로드라고 하는 목사님이 아주 재밌게 표현을 했어요. 그것은 단순하다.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살아 계셨을 때에 향유 기름을 부었다. 그런가 하면 니고데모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시신에 부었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살아있을 때 복된 말, 복된 향유 부으라는 것입니다. 복을 비는 것, 살아있을 때 하라는 것입니다. 시카고의 무디 목사님이 아주 이와 관련해서 아주 의미 있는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가족을 잃은 사람들, 그들에게 찾아가서 얼마나 따뜻하고 위로의 말을 사려 깊게 하는가. 그리고 죽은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말을 할 때 얼마나 존중을 표하고 덕담을, 좋은 말을 많이 하는가.
근데 이 목사님이 그래요. 그런데 만약에 말이죠, 우리가 그 좋은 말들, 그 덕담을 그분이 살아있을 그때에, 아니 그 사람이 관 속에 들어가기 전에 해 주었다라고 하면 우리의 삶이 훨씬 더 복되게 살 수 있고 누려갈 수 있었을 것이다. 이런 의미 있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장미 한 송이 살아있을 때 전달하는 것, 마음이 서로가 더 기쁠 것입니다. 근데 죽은 시체 위에, 관 위에 장미 한 꽃다발을 주는 것보다 훨씬 더 낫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살아있을 때 복된 말을 하자는 거예요. 언제 여러분 복된 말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배우자가 죽고 난 다음에 복된 말을 하시겠어요? 여러분의 가족이, 여러분의 부모가, 여러분의 자녀가 이 땅에 사라지고 난 다음에 복된 말을 하시겠습니까? 그것은 이 땅에 있는 동안 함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지혜 있는 처사가 아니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요. <clears throat> 우리가 함께 복을 누릴 수 있는 이 지혜는 내가 누구인지, 내가 이미 복을 받았고 복을 빌 자라고 하는 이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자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다시 말해서 나는 복받은 존재임을 확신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경험하다시피 복된 말을 하고 복을 비는 것, 열받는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함께 복을 누려가자 다 알지만 실제로 행해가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내가 누군가, 나의 정체성에 대해서 분명한 확신이 있는 사람은 복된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아들이, 딸이 사고를 칩니다. 얼마나 화가 납니까? 저주의 말을 퍼붓고 싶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참습니다. 엄마, 아빠는 왜 그렇습니까? 그 아이에게 상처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아니겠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아빠이기 때문에. 왜 그래요? 엄마이기 때문에. 내가 부모이기 때문에 함부로 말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9절에서 복을 함께 누리는 지혜는 바로 내가 누구인가, 나 자신의 정체성을 늘 확신하는 데 있음을 깨닫게 해줍니다. 3장 9절입니다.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의 신분, 정체는 복을 비는 자, 복을 빌기 위해서 부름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이미 우리는 모든 복을 다 받았기 때문에 이 편지를 받은 1세기 그리스도인들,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로마 제국하에 예수 믿는다라고 하는 이유 단 하나 때문에 핍박을 받고 고통을 당하고 그것도 교회 내에서도 예수 믿는 사람끼리도 갈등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그들에게 고의로 그들을 핍박하는 그 사람들 복을 빌 수 있을까요? 어쩌면 이들은 예수를 믿고 믿음을 지키기는 했지만 내가 복을 빌고 복을 나누는 자로 인식하고 있지는 않았지 않았는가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마 그럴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것을 상기시킵니다. 너희가 누구냐? 아니 우리가 누구냐? 알다시피 베드로 역시 순교당했습니다. 그들이 처한 현실은 자신을 부당하게 취급하는 사람들에게 복을 빌 만한 존재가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베드로는 그렇게 강조합니다. 너희는 복을 빌어야 하는 사람이다. 복을 이어갈 사람이지 않느냐. 너희가 이것을 위해서 부름을 입었다라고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굽니까? 사도 베드로도, 아니 사도 바울도 로마서 1장에서, 아니 에베소서 1장에서 선명하게 우리가 누구인지를 말씀해 가고 있습니다. 3절입니다. 1장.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신 분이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모든 신령한 복을 다 받았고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뿐만 아닙니다. 17절에 우리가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 그분과 더불어 고난을 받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가 됩니다. 그리고 18절에 로마서 8장 17절 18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현재의 고난은 앞으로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 말씀해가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하늘에 속한 복을 다 받았다는 거예요. 영광의 복, 모든 것이 합력하여 지금은 고난이고 지금은 어려움이 있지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영광 가운데 거할 것을 다시금 사도 바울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불행을 느끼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기 자신이 많은 것들을 누리고 있으면서도 내게 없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내게 없는 것 가지고 있는 그 사람들을 쳐다보고 비교합니다. 그리고는 나는 없다. 왜 저 사람이 있는가? 나는 불행하다. 그렇게 느끼며 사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이 시기입니다. 질투합니다. 내게 없는 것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니 무리수를 두어서까지 내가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을 내가 독차지하려고 무리수를 두다 보니까 자신도 불행해지고 다른 사람도 불행의 늪으로 빠지게 합니다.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왕 알지 않습니까? 그는 당시 모든 것을 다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골리앗을 물리치고 어린 다윗이 등장하자 다윗이 싫은 거예요. 마음속에. 시기했습니다. 질투가 났어요. 그래서 이 다윗을 등장하려고 제거하려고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다 하다 보니까 결국 어떻게 됩니까? 자기가 가진 복 누리지 못합니다. 잠을 못 자요. 귀신까지 들립니다. 그리고 비참한 종말을 고합니다. 자기 혼자 비참한 종말을 고하는 것도 아닙니다. 아들 죽습니다. 가문이 다 망해버립니다. 그런데 반면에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을 보복할 기회가 있었습니다만은 그래도 보복하지 않고 살려줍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윗 자신이 누군지를 알고 사울이 누군지를 알았기 때문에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었어요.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인데 오늘 베드로는 이와 같은 맥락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 하늘에 신령한 모든 복을 받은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누가 제사장이고 누가 레위 지파입니까? 이미 우리는 베드로를 통해서 너희는 다 왕 같은 제사장이요 라고 말씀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모든 복을 다 받은 사람, 복을 빌어야 할 그 정체가 우리의 정체이고 우리의 신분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정신과 의사인 칼 매닝거라고 하는 분은 이런 말을 해서 기부, 그러니까 남에게 주는 것은 한 사람의 정신 건강을 진단하는 좋은 잣대다. 관대한 사람들 중에는 정신적으로 약한 사람이 드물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의미에 있어서 저와 여러분, 이 그리스도인 성도는 정신적인 건강함을 마땅히 누리는 자라고 하는 사실, 우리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문제는 나는 왜 이렇게 복이 없을까? 지지리도 복이 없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여러분 성도 나 자신이 어떤 존재라고 하는 것을 망각하는 어리석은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나는 복을 받은 자다. 복을 누려야 할 자이다. 아니, 내가 복을 빌어서 우리 모두 함께 복을 이어갈 자라고 하는 사실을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고민하고 끊임없이 애를 쓰며 함께 노력을 하게 되었을 때에 마지막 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죠. 마태복음 25장에 양과 염소의 비유, 오른편에 있는 양에게 어떤 복을 주시는가, 그 복을 받을 자가 우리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여러분, 이 놀라운 복, 우리가 반드시 누려가야 할 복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복은 결코 저절로 오지 않습니다. 내가 내 힘으로 하기는 어려워요. 이 타락한 세상 가운데서. 그래서 주 안에 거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주 품 안에 거할 때에 주님과 함께 이 복을 누리게 해주실 힘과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서로 함께 복을 누려가는 지혜를 함께 나누어 승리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해 주셔서 주 안에 거하게 하시고 주 품 안에 거하여 주께서 나와 함께 일어나 함께 복을 누려가는 지혜로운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